봐봐. 넓은 의미의 행정 나와 있지. 조직 일반에 적용할 수 있는 개념이야. 어? 조직 일반에 적용할 수 있는 인간 협동적 측면이라고 했는데 조직 일반이야. 그러면 일반이라는 것은 뭐예요? 조직 전반에 적용될 수 있는 어떤 개념이다 이 말이지. 뭐 인간의 협동적 노력 이런 거 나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줄이면 조직관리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삼 번 좁은 의미의 행정 봐보세요. 정부 조직관리지. 그러면 전에 수업 들은 사람들은 행정학은 뭘 연구 대상으로 한다고? 행정학은? 행정학은 뭘 연구 대상으로 한다고? 정부 조직 공부한다고. 이게 지금 문재인 정부죠? 문재인 정부 공부한다고 하시면 돼요. 행정학은 행정에 대한 공부인데 문재인 정부가 행정부 아닙니까? 들어봤죠? 그 행정부 공부하는 거라고. 행정부는 조직이죠? 정부 조직 공부한다고. 됐죠? 그러나 넓게 보면 행정은 기업이라든가 다른 어떤 조직도 주식회사도 하나의 조직이잖아요. 그런 조직 공부하는 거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경영학과도 관련이 돼 있습니다. 경영학은 뭡니까? 어떻게 하면 회사나 기업 같은 경영을 잘 할까? 그런 경영에 대한 문제지. 그 조직이죠. 그러니까 넓게 보면 조직관리인 것이에요. 조직에 관한 공부다. 오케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좀 이렇게 돼 있죠? 그거 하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가 행정에 대한 개념을 그렇게 정리를 했잖아요. 여러분, 우리 행정학인데 여러분 행정법도 공부할 거야. 그러면 행정법에서 바라보는 행정의 개념도 있긴 있어. 근데 행정법에서는 그건 별로 시험에 안 나올 거예요. 학설이 막 나뉘어요. 여러 학설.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이런 행정의 개념도 시대별로 보면 변화를 가지고 온다 이 말이죠. 예를 들어서 같은 옷을 입어도 옷도 유행 따라가잖아요. 옷은 똑같은 옷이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행정의 개념도 시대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래서 그 달라지는 시대의 흐름은 알아야 되죠. 달라지는 시대의 흐름은. 이야기해 볼 수 있는가? 한번 해보세요. 행정의 개념의 시대적 변천.
그 연도별로 천팔백팔십 년
음. 어. 천팔백팔십 년대.
행정관리,
어? 크게 이야기하세요. 왜, 왜 갑자기 수줍음 타요? 네. 행정관리설.
그리고 천구백삼십 년 대공황.
어. 어. 대공화. 지금 이 친구가 이거 외우고 있는 거예요. 어? 대공화. 새로 온 사람들은 이 친구가 전에 수업을 한번 들었, 언제 들었지?
저 저번
오, 유월? 아, 칠, 팔월?
칠
칠, 팔월? 칠, 팔월에 들은 친구래요. 이제 두 번째죠. 어떻게 하고 있는가 한번 봐보게. 자, 이렇게 나눴는데 이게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음, 또 그 이후에.
삼십 년대 천구백삼십 년대
어? 어, 삼십 년대 통치기능설.
통치기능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행정의 개념이 시대별로 변천되는데 변천되는 형태대로 개념 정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도 이렇게 외워야 한다고. 언제? 이번 주 끝나면 다음 주에 물어볼 거예요. 그 다음
천구백사십 년
아, 천구백사십 년대 말이죠.
행정행태론
행정행태론. 또
천구백육십
천구백육십 년대
발전행정
발전행정론. 발전행정론.
천구백육십 년
어, 육십 년대 후반
신행정론.
신행정론.